저는 여기는 개인적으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효창동에 있는 화원기사식당 가보려고 하는데요. 화원기사식당 말고도 다른 기사식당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주차도 이렇게 도로변에 쭉 할 수 있고 여기가 약간 기사님들이 식사를 많이 하시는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짜잔! 화원기사식당 발견입니다. 안녕하세요. 점심시간을 피해서 왔더니 메뉴는 되게 메뉴가 엄청 다양해요. 고기류도 있고 찌개류, 계절 메뉴, 볶음 구이. 돼지불백이랑 반계탕을 시켰어요. 돼지불백 1인분인가요, 이게?
네.
1인분이 양이 엄청 많네요. 반찬도 굉장히 푸짐하게 나왔어요. 8,500원. 사장님 남으시는지. 감사합니다. 보글보글 반계탕. 팔팔 끓는 반계탕이 나왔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반계탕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담백하고 맛있네요. 아, 좋다. 반계탕인데 되게 이 다리도 있고 되게 실하게 들어있어요. 날개도 있고 딱 큰 닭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찹쌀? 안에 찹쌀 있어가지고 요거 먹는 맛도 있겠네요. 맛있다. 고기가 맛있게 익었어요. 한번 먹어볼까? 짭짤하니 맛있네요. 상추를 싸 먹어도 되고. 쌈 맛있게 먹는 법. 맛있어. 다시 정상적으로 싸서 먹겠습니다. 양파랑 쌈이랑 마늘도 넣고 여기 반찬 가짓수가 많아서 반찬도 한 번씩 맛볼게요.
왜? 잘 먹었습니다. 이번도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laughs> 돼지불백이랑 반계탕 먹었는데 전 개인적으로 반계탕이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돼지불백도 되게 맛있는데 전 살짝 삼삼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더 맛있었어요. <laughs> 네, 오늘 화원기사식당에서 맛있는 밥 먹었고요. 저는 오늘 먹었던 반계탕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생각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기사식당 맛집 투어 계속할 예정이니까요. 댓글로 맛있는 기사식당 있으면 또 추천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올게요.